네, 안녕하세요. 재윤스입니다. 네, 앞에 그 영양 폐여관 어, 찍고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어, 다른 폐가인데요. 이제 폐가라기보다는 폐숙박업소죠. 예, 여기 제가 삼백십일 호가 저기 적혀 있는데, 네, 일단 지금 보시는 요 폐숙박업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뒤로 보이는 여기도 어, 폐 펜션인가? 하여튼 그런 펜션으로 보이는 건물들이 있습니다. 일단 오늘은 요 두 군데를 제가 촬영을 해볼 건데, 일단은 어, 여기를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딴 데는 지금 문이 다 잠겨 있, 아, 열리구나. 아, 이게, 이게 복층이에요. 복층, 복층 펜션. 어, 여긴 악기가 있고요. 어, 얘는 뭐 창고로 쓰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요 방은 그냥 빠져나오고, 어, 옆에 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또 바람 때문에 또 문이 열릴 수도 있으니까. 어, 뭐 일 층은 일단 이게 이제 망해 나누니까 집기를 다 빼놨어. 이 층이 뭐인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와, 씨, 좁다 좁아. 아, 이 층도 여기 답니다. 네, 별거 없네. 저건 딱 보니까 거울인 것 같은데, 어. 아, 별거 없습니다. 예, 그냥 내려가 볼게요. 아이고. 여기도 한때 그래도 장사가 잘 되는 펜션이었겠죠. 에휴, 어쩌다 이래야 되는가 모르겠다마는 옆에도 똑같을라나? 오씨, 여기는 아예 못 들어갑니다. <laughs> 여기는 아예 못 들어가. 하, 그냥 아까 전에 그 삼백십일 호에 적혔던 그 바로 그 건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일부 집기가 그대로 있어요. 어.
어, 이건 십자가. 어, 여기 십자가이고요. 뭐야? 어, 이거 웬 비비탄? 여기다 에어소프트 경기 있었나? 어, 이게 비비탄이에요, 비비탄. <laughs> 어, 웬 비비탄? 아, 저, 저 같은 사람도 있었나봐요. 그 폐가 체험인데 에어소프트 같이 하는. <laughs> 일단 여기, 네, 여기 집기들이 다 그대로 있고요. 어. 아, 냉장고로 다 비워졌습니다. 이방부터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빈방입니다. 네. 와, 해운대중 이천삼 년. 와, 엄청 오래됐습니다. 와, 이천오 년. 와, 아, 여기가 옛날에 그러면은 그 학생들 그 뭐야 수학여행 오면은 그 썼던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. 어. 어, 어, 아, 전기가 들어와요. 어, 어, 요, 요 근래 폐가 체험에, 어, 전기가 그대로 그 들어오는 그 건물들이 몇 군데 있었는데, 어, 이렇게 계속 나와, 이것도 전기 나오는 거구나. 어, 어, 아직 전기 빼고, 어, 다 철거한 것 같습니다. 어, 예, 안에 물이 있는 거 보니까 비어있는지 뭐 그렇게 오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수도는 잠긴 거 맞아요. 물이 안 내려가네. 일단 요 층 한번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아니다. 아, 이게 냉장고로 길 막아놨네. 일단 여기 한번 보고, 네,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오, 여기 침대방이에요. 아, 이 숙박업소 주인이 그 뭐야 저거 기독교인가 천주교인가 모르겠다. 이거 이거 십자가인가 보니까 이거 이거 기독교인 같은데, 어, 아, 그, 어, 기독교 믿는 사람이에요.
아, 대형 폐기물 이거 스티커 붙여놓은 거 보니까 이거 뭐 버리는 것 같다. 어. 어, 그럼 이 방도 전기 들어오는가? 아, 그렇네요. 네. 아, 전기가 들어오는 집이에요. 여기도. 봐라. 아, 다, 다 들어온다, 지금. 그, 일단 내려가 볼게요. 내려가는 게 조금 빡시게 돼 있지만, 그래도 분량을 뽑기 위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어, 그러고 보니까, 어씨, 총, 총을 안 가져왔어요. <laughs> 아, 여기는 주방 겸, 어, 식당인가? 어, 몇 가지 집기들 아직 그대로 있고요. 여기는 뭐 일이 좀 시원하지? 아, 다 버리는 것들이에요. 폐기물 스티커 있는 거 보니까. 맞네. 이게, 이게 냉장고로 다 비어졌어. 어. 아, 이거 뭐, 기독교 뭐 글귀 같은 것들이에요. 원래 여기 일 층으로 들어올라 했는데, 일 층은 이거 보이는 것처럼 풀로 다 덮여 있어가지고, 일로 못 들어오겠더라고. 근데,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싶었는데, 딱 마침, 어, 저 이 층으로 오는 길이 있길래, 어, 들어봤는데, 와, 이 그림 보세요. 이거 조금 섬뜩하지 않나요? 어. 아, 특히 이거, 이거, 이거. 아침에. 어. 어, 이 가방은 뭐지? 아, 옷 들어있습니다. 옷. 옷이에요, 옷. 아, 일단 이거 닫아주겠습니다. 아, 이게, 뭐야, 다 폐기물 스티커 붙은 거 보니까 이게 다 버리는 것들이다. 어. 이거 비옷장이고요. 어. 와, 근데 이 컵들을, 어, 디자인 그래, 그 좀 약간 유럽풍인 게, 어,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이런 거 왜 다 버려, 버리려고 하자, 가자 하고. 명품, 어, 공기청정기인가? 어, 명품 공기청정기라고 합니다.
뭐야 이거? 무슨 똥인 같은데 무슨 누구 똥인지 모르겠어요. 좀 수도는 나오는가? 수도는 잠겼습니다. 어, 그만 잠깐만. 어? 아닌가? 저 환풍기 저도 돌아간가? 아, 일 층에는 전기가 다, 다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어. 근데 잠깐만. 이게, 이건 어디라? 이건 어딘데 길이 없지? 이건 어디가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기계실 같은데 뭐 별거 없네요. 어, 이 창문만 딱, 이, 어, 창문 통해서 볼 수밖에 없다. 저는 가는 길이 여기, 여기, 여기 주방 쪽인데 여기 보면은 지금 이걸로 다 막아놨어. 어, 이, 이, 저, 저 나무 저 판넬이 보니까 이제 일로, 일, 일로 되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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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같은데, 어. 아, 이거, 이거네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이거, 이거. 근데 뭐 때문에 막아놨는지 모르겠다. 이건 다 비워놨네요. 어, 이, 아, 이건 아직 그대로 다 있습니다. 이건, 아, 식기세척기. 아, 부럽다. 이건 유일하게 탐나네요. 조금 옛날 기인 것 같지만은, 어, 아, 설거지도 귀찮아가지고. 아, 일단 이제 올라가겠습니다. 어, 네. 이렇게 해서, 어, 한번 떨어봤고요. 아, 일단, 와, 빠져나가겠습니다. 네. 또는 여기 건물 외부 모습입니다. 네. 요거 말고는 뭐 딱히 뒤에도, 뒤에도 약간 이게 단체 그 방인 같은데 그냥 뭐 다 집기도 다 아무것도 없네요. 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